덤벼를 아니면 추방하고 우리가 커플 모드 해보자. 덤벼 좀 강제 퇴장 해보고. <laughs> 자, 이거. 아, 미팅 파티. 됐나 이제? 대, 그러면은 남, 남, 남. 여 하나 남 하나 오면 되네. 남일. 어, 됐다. 딱 됐다. 딱 됐다.
어, 도도한 척.
이제 된 건가?
네.
됐다. 덤벼 추방했어 내가. <laughs> 아, 배고파. 이거 과자 먹으면서 하고 싶다. 야, 이거 무조건 순서대로 있는 사람들끼리 커플 되는 건가 보네, 그지?
아, 그런 것 같아요.
아, 아니네. 파트너 체인지도 하네, 이게.
음, 미팅 순서가 있네요. 어우, 어려워, 씨.
뭐야, 입냄새. 이번에는 상위권 가보자.
어우, 어렵다.
어, 아, 아니구나. 아, 파트너 바뀐 거구나. 근데 이거 마지막에 파트너 어떻게 선택하는 거지?
글쎄요.
덤벼가 아까 어떻게 선택했었지, 커플?
랜덤인 것 같은데요?
그런가? 아, 랜덤이었어, 그래? 헐, 입냄새라니. 어, 어려워. 계속 바뀐다. 아, 눌러서 선택이 가능한 거야? 내가 누구한테 컵, 저기를 고백을 할지가? 아, 그래요? 어.
F 번호키로?
오, 육이다, 그래도. 어.
끝났어? 어, 게임, 이 게임이 너무 어려워서 집중해서 하다 보니까 누구를 고르지? 어떻게 골라 이거? 에프 삼? 에프 사? 나 선택이 안 돼. 나 F, F 일, 이, 삼, 사 눌렀는데 왜 선택이 안 돼?
글쎄요?
나 왜 선택이 안 돼? F 일, 이, 삼, 사 막 눌렀는데 설, 선택이 안 되는데? 아, 빨리 골라야 되는 거야? 이거 무조건 남자가 선택해야 돼요? 이거 선택을?
저희도 선택하던데.
아, 남자 선택 타임이랑 여자 선택 타임이라고? 아. 그럼 누가 나 선택했는지 모르는 거야, 이거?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그게 이제 서로 맞으면은 커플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네, 그리고 돈 두 배래요.
아.